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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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백병원 스포츠메디컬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최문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과연 이런 관리법은 이제 어떻게 되느냐? 결론적으로는 규칙적으로 운동하셔야 되고, 유산소, 그 다음에 근력 운동을 잘 조화를 해가지고 근력이랑 근육의 기능, 또 근육량 이런 거를 모두 유지를 하시는 게 중요하겠다. 이거를 잘 머릿속에 기억해 두셨다가 운동하는 거는 각자 스타일에 맞게 변형해서 운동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핵심입니다.
저희들이 많은 운동법이 있지만 어, 순환식 복합 운동 프로그램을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 한번 댁에서 잘 따라해 보시면은 큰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네.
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뭔가 이게 복잡하게 돼 있지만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네.
보시면은 시작을 제가 하는데 사십 초 운동을 하고 이십 초는 쉬는 겁니다. 근데 이십 초를 그냥 쉬는 게 아니고 몸을 좀 움직이면서 쉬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냥 약간 춤추듯 가볍게 이런 느낌으로 쉬시, 아, 쉬면 되고, 이거 동적 휴식이다 하니까 사십 초 운동 휴식, 사십 초 운동 휴식, 이거를 사이클로 쫙 돌리면은 여섯 가지 운동 동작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들면 한 이십 분 정도, 삼 세트 반복하면 이십 분 정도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해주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자, 워밍업 시작합니다.
네. 네.
저희 같이 한번 따라해 보죠.
네.
그래서 일 분 동안 이렇게 가볍게, 예, 움직여 주시면은 좋고요.
그래서 일 분 동안은 네. 네.
정리 운동 시작했고, 어, 뭔가 이제, 이제 가볍게 춤추듯이, 예, 이렇게 동적 휴식.
그렇죠.
자, 호흡하면서 편안하게 이십 초를 이렇게 해주시는 겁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십 초 좀 잘 쉬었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운동 들어갑니다. 어, 갑자기 우리 선생님이 뭐, 뭐, 어, 달리고 계셔. 어, 열심히 달리고 계십니다. 이렇게 해서 약 사십 초 정도를 무릎을 들어주시면서 제자리에서 뛰는 걸 해주시고, 나 이거 너무 힘들다.
네. 네.
나는 무릎도 아프고 나 근육이 별로 없어서 너무 힘들다. 그러면은 가, 예, 빨리 걷는 정도, 이렇게 빨리 걷는 정도.
빨리 걷기만으로도 네.
무릎을 올릴 필요까지는 없고 가볍게 가볍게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요.
네.
자, 그 다음에는 자, 하나 끝나서 사십 초 끝났으면 또 우리가 이십 초 쉬는 거예요.
네.
이게 동적 휴식으로 가볍게 춤추듯 이렇게 쉬었다가 런지 들어갑니다. 런지. 어, 나는 런지 이 선생님처럼 너무 힘들어요. 그러면은 가볍게 가볍게 가벼운 런지 이런 식으로 점프 없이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 자, 사십 초가 끝나면은 그 다음에 또 이십 초 동안 춤추듯 가볍게 동적 휴식을 가진 다음에, 자, 이제 본격적으로 앞뒤 발 교차 플러스 스쿼트 운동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은 좋을 텐데, 어, 선생님 저 너무 힘들어요.
네. 네. 점프 없이. 네. 네. 네.
이렇게까지는 못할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맞아요.
스쿼트만. 네.
스쿼트 정도만 이렇게 가볍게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십 초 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춤추도 이십 초 쉰 다음에 어, 이제 jumping side lunge.
네.
아, 이게 좀 그렇죠.
뭔가 스케이트 선수 같죠, 동작이.
트랙 선수처럼 이렇게 막, 어, 금메달 따려는 의지를 갖고, 어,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
그래서 사십 초를 이렇게 하시고, 맞아요.
너무 힘들면 예, 그냥 점프해서 뛰는 동작 없이 예, 런지만.
네. 그 다음에 아, 이제 점점 어려워지는 코스로 가는데 이제는 엎드렸다 일어나면서 점프 이런 식으로 사십 초를 해주시면 되고요.
네. 네.
아, 이게 또 어려운 분들이 있어요.
그렇죠. 네.
네, 그러면은 점프는 굳이 안 하셔도 된다.
네.
네, 이렇게 해주시면은 좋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어, 이십 초 또 동적 휴식을 가진 다음에 와, 이거 저도 좀 힘든데 어, 어, 그렇죠.
아, 그렇죠. 좀 고난이도입니다. <laughs> 네.
아, 네, 이거는 군인들이나 좀 할 것 같은 느낌인데 가능하다 싶으면은 엎드려서 다리 벌리고 모으기 이런 식으로 해주시다가 아, 힘들다, 나는 이거 못한다 그러면은 이렇게 한 발씩 번갈아 가면서 하는 것도 하셔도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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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혹시나 허리가 또 안 좋으셔서 이제 이런 것도 좀 부담이 되시는 분들은 그냥 무릎 대고 플랭크라는 그런 이게 버티는 동작만 사십 초간 하셔도 예, 괜찮습니다.
음? 그렇죠. 네. 네. 맞아요. 플랭크. 맞습니다. 충분하다. 사십 초 운동하고 이십 초 동적 휴식 이런 걸 사이클을 쫙 이제 여섯 번 반복을 하고 그거를 삼 세트를 반복하면 약 이십 분 정도 되는데 나 이런 동작들이 너무 어렵다 그러면 그냥 가볍게 가볍게 뛰는 거 정도로만 계속 반복하셔도 문제가 없으니까 잘 편하게 따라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제가 정리 좀 해드리면은 어, 근감소증이란 무엇이냐? 노화가 진행이 되면서 이게 근력이랑 근육량이, 그다음 근육의 기능이 다 떨어지는 그런 질환을 이야기를 하고, 이거는 공식적으로 우리가 병명을 붙이는 질환입니다. 네, 그냥 뜬구름 잡는, 아, 이게 뭐 그런 게 전혀 아니고, 어, 더블유에이치오 이런 데서도 있는 병이다라고 뭐 붙인 거기 때문에 근감소증 좀 생소하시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잘 알아두셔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어, 근감소증의 증상 참 다양하게 많은 게 있지만 결국에는 우리가 나중에, 어, 만성질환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 근육의 기능이 떨어지기도 하고 기초 대사량이 감소하기도 하지만 결국에는 심혈관 질환, 그 다음에 아 그렇죠, 예, 당뇨병 이런 걸로 만성질환 넘어가면은 우리의 인생이 너무 퀄리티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것들 아, 우리가 지켜줘야 된다라는 거고, 저희가 어, 선생님 저 집에서 진단할 수 있나요?
네. 무서운 다른 예, 질환들로 이어질 수가 있죠. 네.
그럼 할 수 있죠. 그래서 아까, 어, 자가진단법 툴을 제가 소개시켜 드렸기 때문에 한번 직접 주의자 가지고 재보시고 또 스코어 한번 점수 매겨보시고 해당이 된다 그러면 조금, 어, 경각심 가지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자, 만약에 그런 문제가 있다든지 그런 병원에 꼭 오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럼 자가로도 제가 말씀드린 운동을 통해서 충분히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아, 이렇게 극복을 할 수 있다라는 걸 저희가 오늘의 메시지로 좀 드리고 싶어요.
네. 네.
지금까지 무릎 팍!
무릎.
네, 정박사 정규성이었습니다.
네. <laughs> 네, 최문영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